그 오는 세상이 놀라운 세상이라는 것, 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세상이라는 것, 그 놀라운 세계를 바라보면서 가끔 그 나라를 생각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는 세계에 대해서 거듭거듭 강조하여 말씀하고 있고, 그 오는 세계를 바라보며 사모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으라고 우리를 도전하고 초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는 세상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다면 이 땅에서의 삶도 누구보다도 진지하게 성실하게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오는 세계에 대한 꿈을 갖고 믿음의 길을 걷는데, 그런데 대부분의 믿음의 사람들은 오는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변화가 없다라는 거지요. 더디 오신다라는 거지요. 언제 오실지 모른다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들은 그런 회의감에 빠지게 됐습니다. 믿음이 식어지니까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유혹에 넘어갑니다. 또 죄를 범합니다. 하나님 날은 오지 않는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가르치는 거짓 선생들도 드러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았던 사도들은요, 답답했어요. 아닌데, 우리가 봤는데, 친히 봤는데, 목격했는데, 반드시 오신다고 하셨는데, 이런 마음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디 오시는 거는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이 오래 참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속히 오고 싶은데 오래 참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왜? 아무도 멸망받지 않고 영생에 이르게 하려고 말이지. 우리는 영광의 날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날을 바라보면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고 있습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요. 나의 친척, 나의 가족, 내 자녀, 우리 부모님, 나의 친한 친구들, 함께 어우러져 살고 있는 이웃들, 하나님의 날이 속히 왔다면 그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신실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말씀대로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주님께서는 오십니다. 그런데 이 주님이 오시는 날은 도둑같이 오신다는, 전혀 생각지 못할 때 주님께서 오신대요. 그리고 그 예로 노아 시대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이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일상생활 한 겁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있다라는 것을 알지를 못했고 준비하지 못했다라는 것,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날 모든 것들이 무너집니다. 모든 것들이 불타버립니다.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다. 모든 것들이 멸망을 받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날 임하는 거지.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무서운 심판의 날이 임할 때, 하나님의 날 임할 때, 그러나 동시에 새하늘과 새 땅이 나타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드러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빛 대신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어두움이 전혀 없습니다. 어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죽음, 질병, 장애, 고통, 아픔, 슬픔, 괴로움, 사별, 모든 것들이 다 없습니다. 다 사라집니다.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합니다. 멸망의 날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영광의 날이요 큰 환희의 날이며 축제의 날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임한다고요? 생각지 못할.
도적같이 나라가 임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 나라를 바라보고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살지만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 사람답게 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라는 얘기입니다. 성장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떨어질까 조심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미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짓 선생들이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도적같이 임하시는데 오늘 주님께서 오신다면 준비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날을 바라보고 사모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그 날을 소망하고 있는 사람들은 언제 주님이 오시든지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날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까이 도적같이 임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흠도 없이 티도 없이 평강 가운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자신을 살펴보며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회개하시고, 해야 될 일들을 미뤄놓고 있다면 다시 취해서 그 일, 사명의 길을 걸어가시고, 언제든 주님 오시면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